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로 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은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를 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깜빡 성경과 삼 번. 네, 공식이용 큐티가 바로 G G 큐티라고 그랬습니다. G G 큐티는 공식을 활용해서 큐티하는 것. 그래서 뭐랍니까? 성구 묵상하는데 공식이 할 거거든 쉽게 그리고 핵심적으로 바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삼 번 G G 문제 해결 공식. 자, 어떤 것이냐? 자, G G 문제 공식은요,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공식인데 바로 마가복음 바로 이 말씀을 근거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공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든지 공식을 활용할 것 같으면 얼마든지 다 자기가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도움 가운데. 그래서 자립할 수가 있는 것이죠. 더불어 뭡니까? 남을 위해서 신앙 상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신앙 상담에 대해서 G G 신앙 상담 또 할 것이니까 이 공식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것만 활용할 것 같으면은 어떤 문제든지 다 그냥 해결할 수 있고 자립하면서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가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문제와 해답. 하나님 허락하에 사단이 일으키며 믿음 없기 때문. 예수 믿음은 영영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됨. 아멘. 네, 문제와 해답에 대해서요. 누가 문제냐? 또는 무엇이 문제냐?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사단이 모든 문제를 다 일으킵니다. 왜냐? 그건 뭐 때문이냐? 그건 믿음 없기 때문에. 사단은 죽음의 영이라서 믿음 없이 영에 죽은 자, 옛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게 되죠. 모든 문제는 세상의 왕 사단이 문제를 일으킨다는 꼭 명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만 사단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문제 그러면 사단 일으켜요. 그럼 뭡니까? 왜냐? 그거 같으면 믿음 없기 때문에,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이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답이냐 하는 것은요, 예수 믿음, 이거 저번에 해답이다. 영육, 모든 문제, 모든 문제의 답은 딱 하나, 예수 믿음이 해답된다. 그래서 뭔데 얼마든지 우리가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봉독한 말씀에서요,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아멘. 귀신이 저 아비의 아들, 아이가 되죠. 아이를 죽이려고 던졌나이다. 그러면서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옵소서 그러는데, 이때 뭡니까? 이 아비는 불쌍히 여기사 뭐를 불쌍히 여기느냐? 물에 던져지는 것을 불쌍히 여기사. 그래서 뭡니까? 무엇을 문제로 봅니까? 물에 던져지는 것을 문제로 봅니다. 예. 그럼 뭡니까? 누가 문제냐? 바로 아이가, 우리 아이가 문제다. 어때요? 잘못 보고 있는 것이죠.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그러니까 하면서 뭡니까? 귀신이 네, 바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인데도요. 바로 문제를 아이가 넘어지는 것, 던져지는 것, 이거를 봅니다. 그렇게 속고 있어요. 더불어 뭡니까? 사실은 무엇이 문제냐? 던져지는 것이다. 그게 아니고 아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 산 귀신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옵소서. 애도 불쌍하고 나도 불쌍하고 애빈 나도 불쌍하고. 왜냐? 아이가 불에 던져지니까 이게 바로 문제가 된다. 그리고 애가 문제다. 그러나 뭡니까? 사실은 귀신 사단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뭐가 문제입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귀신 사단이 불에 던지는 것이죠. 전혀 다르죠. 그럼 답이 뭐냐? 답이 바로 예수 믿음. 모든 문제 해결이 바로 예수 믿음이다. 예수님께서 모든 걸 다 이루어 놓으셨는데 다다 영육 모든 것 이렇게요. 그러니까 답이 뭡니까? 내가 믿어야 믿음으로 받은 것만큼 내가 나의 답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하나님이신데 할 수 있거든 믿음이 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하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기만 하면 안 될 것이 없다 그런 얘기죠. 이게 바로 뭡니까? 답은 예수 믿음이 모든 문제 해답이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하시니까 그 다음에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를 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그러면 예수님을 처음 만나가지고 말씀 한마디에 얼마나 지혜로운 아비입니까? 곧 시간 끌지 않고 당장 깨우친 것이죠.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질러 가로되 부르짖는 기도가 되는 거죠. 간절히. 네.
그동안 내가 헛고생했던 것이 저 아이가, 그 자식이, 저기 자식이 내 원수지 라고 하면서 그동안 고생하고 그냥 애만 미워했던 것이 애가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나님 주님을 만나고 나서 알았습니다. 아하, 이게 바로 애가 문제고 내가 문제로구나. 바로 뭐냐? 내가 믿음 없는 거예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우리가 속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 무엇이 답이냐? 예수 믿음이 해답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아주 속고 있어요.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다. 꼭 명심하시고요. 그럼 무엇이 문제냐? 믿음 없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세 번째 답은 뭡니까? 예수 믿음이 답이다. 그래서 일 번 누가 문제냐? 모든 문제는 사단이다. 무엇이 문제냐? 믿음 없이 영이 죽은 것. 답은 뭐냐? 예수 믿음이 답이다. 꼭 명심하십시다. 그다음에 나번을 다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 할 일 성령 도구로 믿음 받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함. 마음 평강 올 때까지 부르짖음. 아멘. 그럼 우리가 이렇게 뭡니까? 바로 사단의 문제고 믿음 없이 영이 죽은 것이 문제고 답은 예수 믿음이 답이다 라고 하는데도 뭡니까? 믿어지지 않는 것이죠. 의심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믿음 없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죠. 사단이 그렇게 시키니까요. 그런 생각을 넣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바로 뭐냐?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기도는 영적 일이기 때문에요. 성령께서 주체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럼 뭡니까? 내가 믿음이 있어야 그만큼 성령의 도로 쓰임받게 되면서 그 다음에 믿음 받는 거, 이게 바로 답이니까 답을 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언제까지 하느냐? 마음에 평강 올 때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믿음 받으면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내 마음이 들어오시면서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만큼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의 평강으로 바뀌는 것이 긍정적으로 기뻐하며 감사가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도 뭡니까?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기도하면서 바로 무엇을 구해야 되느냐? 네, 믿음 받는 것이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비가 한 것처럼요. 그러면 뭡니까? 언제까지 하느냐? 시간 정해놓고 시간 될 때까지가 아니고 바로 마음 평가 올 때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바로 뭐냐? 사단이 아는 것처럼 의심하도록 만드니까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된다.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언제까지 하느냐? 마음의 평가 올 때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한다. 꼭 명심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다번을 또 합독을 합니다. 시작. 반응과 관점. 죽은 자는 문제를 보나 산 자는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봄. 죽은 자는 문제를 문제로, 산 자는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축복의 통로 삼는다. 네, 그럼 뭡니까? 죽은 자 산 자 문제된 반응이 다른데요. 믿음이 있냐 없냐? 믿음이 없어 영에 죽은 자는 문제를 봅니다.
반해서 믿음이 있어 영이 산 자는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뭐를 보는가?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들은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을 시킨 자는 눈에 보이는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것이죠. 문제를 봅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어 영이 산 자들은 영에 속한 자, 사차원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는 것이 문제를 허락하지 하나님. 차원이 다르죠. 더불어 뭡니까? 죽은 자, 믿음이 없는 자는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비가 불에 던져지는 것, 그걸 문제로 봤던 것이죠. 근데 산 자는 뭐를 보느냐? 바로 문제를 허락하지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으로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 음. 근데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그러니까 간절히 기도해서 뭡니까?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 받는 기회 삼는 것이고, 믿음만큼 지옥 대신 천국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뭐를 보느냐로 구분되는 것이고요. 산자 죽은 자. 또 뭡니까? 바로 무엇으로 보느냐가 또 달라지는 것이죠. 내가 믿음인지 없는지 문제를 통해서 확인됩니다. 학생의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뭐로 됩니까? 문제를 통해서 구분되고, 아이가 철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문제 혼내, 부모들 혼날 때 음, 철 없는지는 뭡니까? 부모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것이죠. 그러나 철들면 오히려 혼났던 것이 감사가 되는 것이죠. 이제 와주면 산다 죽은 자 간단합니다. 문제를 통해서 확인됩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여섯 번째 하나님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허락 범위 안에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는데 왜 허락하시느냐? 믿음 받아 살라고 하는 것이죠. 일곱 번째 죽은 자 산자 어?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느냐? 죽은 자 믿음 없는 자는 문제를 보고 또 뭡니까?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사자 뭡니까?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 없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믿음이 없어 죽은 자 결국은 지옥 가니까요. 세상에 어떤 문제보다도 큰 문제가 바로 지옥 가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또 산자는 어떻게 되느냐? 문제를 허락하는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으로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는 가장 귀한 기회가 되는 것이죠. 구원축복의 통로로 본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문제가 많이 꼭 활용을 해서 내 거로 해가지고는요, 어떤 뭐든지 자립하면서요, 남과 신앙 상담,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어떻게 벗어나는 것이 문제 해결이 아니잖아요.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걸 통해 믿음 받아 살라고. 그래서 그게 바로 신앙 상담이죠. 문제 고통에 벗어나게 하는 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오히려 거역하는 것이죠. 하나님 뜻 일을 갖다 방해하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아멘. 다 이뤘다. 영육 모든 걸 다 의미하는 것이죠. 다 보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모든 질병 때문에 채찍 맞으시고, 우리의 모든 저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십자가 돌아가신 예수님, 이 땅의 모든 문제 다 보러 오셔가지고 다 이뤘다 하시고는 다 했기 때문에 부활 승천 하신 것이죠. 돌아가신 것이죠. 다음 예레미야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기도를 원하십니다. 간절한 기도요. 왜? 가장 심각한 문제니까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부르짖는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믿음이 있어야 알 수 있는 비밀이죠. 그걸 부르짖는 내게 보이리라. 네. 부르짖는 기도 꼭 필요하죠. 그래서 뭡니까? 문제가 있을 때 그냥 맞대응해서 막 싸우고 뭐 그러면 뭡니까? 이 영적인 코미디가 되는 것이죠. 네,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사단의 문제를 일으킨다 하더라도 기도 때 통해서 더 큰 믿음 받게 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민족, 어떤 민족보다 더 문제가 많잖아요. 결국 이 민족 더 큰 믿음 받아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통해서 네, 일 등 영적 리더 국가를 세워서 온 세계를 복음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잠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하심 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내 아들아, 믿음의 아들이죠. 여호와의 징계를 여기, 여기, 경히 여기지 말라. 말라. 사단을 시킨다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기분 나빠하지 말고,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말라. 사단을 시킨다고 하지 말라. 믿음이 없는 죽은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시는 것이죠. 믿음마다 살라고요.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하신 것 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자식이니까 혼내는 것이지요. 남이 남의 자식 잘못하고 혼냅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은 사랑 때문, 관심 때문에 네, 허락하시는 것이죠. 지옥 가지 말고 살아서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살자고. 그래서 문제를 허락하시면서 문제 공식까지 주셨습니다. 바로 공식만 활용할 것 같으면 모든 문제 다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문제가 있을 때 바로 문제를 허락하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부르짖는 기도, 간절히 기도, 믿음 받는 기회 삼아가지고 모두 다 믿음으로 살아서 주님과 함께 천국 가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